네, 계속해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한 팀장님 얘기하다가 제가 좀 울컥했어요. 왜냐면 그분하고 개인적으로 대화를 좀 많이 해보고 축산 농가들에 대해서 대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자, 한 팀장의 사망 원인은 급성 심근경색이었어요. 그런데 지인에 의하면 숨지기 전 소화장애로 병원을 갔대요. 정밀 진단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진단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서 다시 그냥 왔답니다. 일을 해야 된다고요. 병아리 입식을 빨리 시켜야 농가들의 시름이 덜어진다고 했답니다. 자, 한 팀장의 근무일제는요, 최소 7시간 이상의 초과 근무 또는 밤샘 근무가 비일비재하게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포천시의 가축 방역관 정원은 5명이에요. 하지만 실제 근무자는 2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자, 포천시 관계자는 충분한 전문 인력을 두려 해도 AI가 연이어 터지는 지역에서는 가축 방역관이 기피 직종으로 꼽히는 바람에 채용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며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 이상 지자체의 고난은 계속될 것 같다고 말합니다. 자, 인천일보였어요. 자, 그 다음은 얼마 전에 공무원 고발한 거 여러분 아시죠? 그 대우발전소 건설 그 부지에 석재 폐기물이 11톤이 넘게 매립되어 있다고 공무원을 직무유기와 공문서 위조로 고발을 했었는데요. 공문서 위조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네, 어제 확인 굴착을 했어요. 포천일보에 의하면 포천시 공무원 유착 의혹 고발 사건 사실 확인 불발. 환경단체가 지목했던 곳을 굴착을 했는데 나오지 않았어요. 자, 그러니까 불과 한 20보 떨어진 곳을 또 다시 파자고 했습니다. 근데 거기는 원석이 적치되어 있었어요. 잘못 팠다가는 원석이 쓰러져 내리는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파지 않고 원석을 치우고 나서 파기로 했어요. 이 원석은 서로 소송 중이기 때문에 손을 댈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CCTV를 확보해서 원석이 치워지는 것과 환경운동본부가 지목하는 이곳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CCTV를 확보해서 원석을 치우고 나서 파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적치된 원석이 치워진 그곳에서 폐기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 결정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환경운동본부가 주장하는 11만 톤이 적재되어 있다고 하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땅만 파도 폐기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11만 톤이면은 쌓여있는 그 모양을 보면 얼마나 큰 것일까요? 자, 일단 굴착을 해보면 매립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이 되겠죠. 그런데 이날 굴착에 참여한 신북면의 환경단체 K씨가 주장을 한 게 또 이채롭습니다. 발전소 부지 내 11만 톤 석재 폐기물 매립 주장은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다. 포천 지역 환경단체에서 주장하는 폐기물이 매립된 근거 등 장소와 위치를 지정해주면 언제든지 언론사, 경찰, 포천시청 주민 등 업체 관계자가 입회해서 굴착으로 확인하면 된다고 말하는군요. 그러면서 현재 두산포천 업체가 1일 84톤 폐기물 소각 허가를 받은 인근 장소에 10년 이상 불법 방치된 불법 매립된 폐기물로 인하여 신북면 토양오염과 수질오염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석재 폐기물과 함께 신북면 만세교리 소각장 불법 폐기물도 함께 처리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네요. 좀 형평성이 있습니다. 석재 폐기물은 매립되어 있다고 굴착하자 그러고, 자, 두산포천에너지도 매립되어 있다니까 굴착을 한번 해봐야겠죠? 특히 두산포천에너지는 방치 폐기물 처리 조건으로 사업 허가를 받았으나 2017년 현재까지 그대로 폐기물을 방치하고 있어 허가 조건 미이행 근거로 사업 허가를 취소하고 형사고발 등 행정적 법적 조치를 당해야 함에도 남의 허물 의혹을 증폭시켜 공무원 고발을 일삼고 있다며 너나 잘하세요 라고 말했답니다. 자, 너나 잘하세요. 그래요. 우리도 잘하고 남의 허점을, 결점을 좀 얘기해야 되겠네요. 또 하나 마지막 소식이에요. 포천 가평 바른정당 지역구 의원인 김영우 의원이 바른정당 당대표로 출마했었어요. 그런데 당대표는 이혜훈 의원이 당대표로 당선이 되었고 김영우 의원은 최고위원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려야 한다고 할까요? 아니면 당대표에 떨어져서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오늘 5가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